지금까지 지나온 것 부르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버지, 지금까지 지내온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. 잣나게나 주의 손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니 몸도 마음 연약한 새 힘 받아 살았네. 불보듯이 주의 족하다. 사랑 없는 거리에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. 주님 다시 배올라니 날로 다가와 짐 속에 벌써 그날도 멀잖네. 아멘.